열심히 차량 앞유리를 닦고 있는 제보자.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네. 아, 이거 지금 사고 때문에 엔진오일이 튀어가지고 그거 닦고 있습니다.
네.
앞유리에 엔진오일이 튀었다고요? 차량 통행이 적은 새벽, 총알같이 달려온 차량이 터널 비상구 외벽을 들이받았습니다. 이때 차량 앞유리로 엔진오일이 튄 건데요.
뒤에서 이제 헤드라이트 불빛이 빠르게 저한테 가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뭔가 불안하다 싶었는데 제 바로 옆에서 터널 벽을 들이받더라고요.
빠른 속도로 달려오는 차량, 가까워지는 헤드라이트 불빛이 위협적이기까지 합니다. 순식간에 발생한 사고로 제보자는 사고 직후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했다는데요.
엔진이 아예 밖으로 튀어나왔어요. 네. 그리고 이제 차량은 뭐 제 앞, 제 시야에서는 안 보일 정도로 멀리 날아간 상태였고.
당시 현장을 지나던 목격자의 영상입니다. 터널 내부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입니다. 엔진과 차체가 분리되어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인데요. 사고 차량 운전자는 왜 멈추지 못하고 벽과 충돌한 걸까요?
단독사고고요. 혼자 가다가 돌아가지고 뒤에 비상구가 있어 터널 내에 그걸 받으면서 우측으로 전복된 사고입니다.
다행히 운전자는 사고 후 의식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찰나의 졸음이 부른 참사, 졸음이 몰려오면 쉬어가는 것이 사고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집에 도착하기 오 분 전 평화롭던 도로에 나타난 한 대의 차량, 사고는 눈 깜짝할 새에 발생했습니다.
전혀 여기로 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하고 우회전하던 차량이 직진을 하던 코스에서 갑자기 꺾어서 저희 쪽으로 우회전을 해버려서
직진하려던 차량이 도로 연석을 들이받고 제보자 차량으로 돌진한 건데요. 당시 차량에는 어린 딸도 타고 있었다고 합니다.
네, 저희가 한 일주일 정도 입원 치료하고요. 그리고 아기도 같이 입원해서 일주일 정도 있다가 큰 외상은 없어서 저희는 퇴사, 퇴원하고 그리고 지금 계속 통원 치료 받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고 차량이 충돌 후 현장에서 홀연히 사라졌다고 하는데요.
네, 그 다음 날 아침에 검거한 걸로 얘기를 들었고요. 근데 그분이 음주를 했다라는 식으로 시인은 하셨다고, 그것 때문에 무서워서 뺑소니를 쳤다.
술을 마신 뒤 운전대를 잡는 그 순간 이미 사고는 예견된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음주운전은 절대 안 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